네, 십일 번부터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어, 풀다가 갑자기 좀 일이 생겨서 중간에 어, 짧게 끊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십일 번부터 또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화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 했습니다. 대화의 주제네요. May I help you? 덩어리 표현입니다. May I help you? 뭐 그대로 직역하면 뭐예요? 또 may I 나왔네요. 내가 당신을 도와도 되겠니? 이 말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주로 가게나 상점 가게면은 뭐, 뭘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할 때 May I help you? 이렇게 합니다. How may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 뭐 다 같은 표현이에요. 뭘 도와드릴까요? 하니까 B가 I bought this phone last month. 나는 bought, bought은 buy의 과거죠. Buy. 샀다. 이 폰을 샀대요. 언제요? Last month. 지난달에 샀습니다. But 역접 나오면 항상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부터 정말 하고 싶은 말. It doesn't work well. 그것이 그것이 뭐예요? 이 폰이 doesn't work, work 나왔네요. 일하다 뜻이 있지만, 일하다 뜻이 있지만 무슨 뜻으로 많이 쓰인다고요? 작동되다, 효과가 있다 이런 뜻으로 work가 많이 해석됩니다. 작동되다, 효과가 있다. It doesn't work well. 잘 작동이 되지 않아요. 거기 맞겠죠. 잘 일하지 않는다. 뭐 이 폰이 일 잘 안 하는 건 고장 났다는 거니까. 오케이. Can you tell me about the problem? Can you 당신 tell me 나에게 말할 수 있나요? Can you tell me? 뭐에 관해? 그 문제에 관해. 작동이 지금 잘 안 되니까 문제점에 관해서 나에게 말해 주실 수 있습니까? 하니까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보통 대시 오는데 안 보이죠? 안 보여도 한번 끊어줘야 돼요. 왜냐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니까 또 여기 요 사이에는 대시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나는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The buttons are out of order 했네요. 버튼, 버튼. 버튼들이 are 이다. Out of order. 아하, 이게 잘 나오는 숙어가 하나 나왔네요. Out of order. Out of 기억나십니까? 제가 이천십팔 학년도 기출 첫, 첫 풀, 처음 풀 때 이게 첫 문제에 아마 이걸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그림 한번 그려드릴까요? 이런 공간이 있어요. 장소일 수도 있고 개념일 수도 있습니다. 장소, 물리적인 걸 수도 있고 추상적인 걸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어떤 공간이나 어떤 개념 안에 있는 거는 in이라 그러죠. In, 안. 어, 죄송합니다. 아직까지 타자가 능숙하지 않네요. 안. 바깥에 있으면 바깥에 있으면 당연히 out, 밖, 안, 밖. 잘 아십니다. 그러면 바깥에서 안으로 가는 건, 바깥에서 안으로 가는 건 뭐라고요? 그렇죠. Into.
꼭 좀 기억해 놓으세요. 독해할 때 쉽습니다. 이미지가 그려지는 게 중요합니다. 안으로. 그러면 안에서 바깥으로 나온 건 뭐게요? 그러죠. 지금 나오는 거. 요거예요. Out of. 어떤 어떤 안, 개념이나 장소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out of입니다. 뭔 상관 있노? Out of order. 자, order란 단어, order란 단어 또 많이 나왔습니다. 예, 주문 혹은 명명. 아, 요게 있어요. 뜻이 질서란 뜻이 있어. 질서. order가 질서란 뜻이 있어요. 아셔야 돼요. 주문, 명명, 질서. 여기선 질서인데 그럼 그대로 해석하면 질서를 벗어났죠. 어떤 질서라는 개념이 있는데 질서에서 벗어났어. 얘가 질서에서 벗어났어. Out of order. 그럼 뭐예요? 질서에서 벗어난 거. 그죠? 고장난 이런 뜻입니다. 고장난. 설명이 좀 주구장창 길었는데 필요한 개념들이라 설명해 드렸어요. 자세하게. 이렇게 그림을 좀 기억해 두시면 독해하실 때 좋고요. 너무 이렇게 영어를 한글말로 이렇게 딱딱 맞춰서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도 잘 안 되거든. 이게 뭔가 이미지를 좀 해서 글을 보면서 아, 이미지가 떠오르면 돼요. 그럼 해석된 겁니다. 번역을 하는 건 번역가들이 하는 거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I think, 난 생각한다. The buttons, 버튼들이 out of order, 지금 고장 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이네요. 되시겠습니까? 대화의 주제는 예, 전화기 지금 고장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대화에서 빈칸에 알맞은 것입니다. Who is your best friend? 어, 베프네요. 누가 이냐? 너의 best friend, 가장 친한 최고의 친구이냐? It's 민수, 민수입니다. 그것은 민수다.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빈칸에 들어가는데 실제 빈칸에서 뭐예요? B의 대답이 중요하죠. 이 대답을 봐야 A에서 뭐라고 물었는지 아니까. B의 대답을 보니 He is tall with long hair 했네요. 그는 is tall, 키가 키 큰, 키 큰, 뭘 가진? long hair, 긴 머리를 가지고 키가 크다. 긴 머리를 가지고 그는 키가 크대요. 외모에 대해서 물었네. 됩니까? 음. 좀 그렇네. 나, 남자 아니야, B가. 왜 좋아? 왜 베, best friend야? 하니까 long hair에 키가 크대. 에, 뭐, 예, 뭐, 그렇게 좋겠죠. 그래서 A가 뭐, A가 뭡니까? 묻는 게 외모에 대해서 물었겠죠. 선택지 보시니까요. 일 번 How old is he?
그대로 치기가 얼마나 늙었니 그는 이 말이죠. 얼마나 늙었니? 나이 묻는 거죠. 그는 나이가 몇 살이냐? How old is he? 아니고요. 이 번 Where is he from? 아, be, be from 뭐뭐 출신이다. 그는 어디 출신이니? 그 말이죠. Where is he from? 그는 어디 출신이니? 뭐 캐나다니 미국이니? What does he look like? 했네요. 그대로 직역하면 얘도 무엇 그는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입니다. 뭐뭐처럼 보이 덩어리처럼 기억하세요. 뭐뭐처럼 보이다. 그는 무엇처럼 보이니? 이 말이네. 그는 뭐처럼 보이니? 긴 머리에 키 크다. 자, 이거 좀 어색하신데 what like가 나오면 what like가 나오면 한 단어로 뭐랑 비슷하게요. 솔직히 완전히 같은 건 아닙니다. 뉘앙스가 조금 다른데요. How하고 같다 보시면 돼요. How. 어떻게. 그는 어떻게 생겼냐? 이 말이에요. What does it look like? 그는 어떻게 보이니? 즉, 그는 어떻게 생겼니? 하는 표현이에요. What like는 how하고 같습니다. 완전 같지는 않지만 거의 뭐 그 정도 뉘앙스까지 묻고 이런 문제는 없으니까. 되십니까? 날씨가 어때 할 때도 뭐예요? What's the weather like 하잖아요. What's the weather like? 날씨가 뭐와 같아? 이 말. 날씨 어때? 이렇게 그 말이죠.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When did he arrive here? 언제 did로 물었으니까 과거죠. 그는 도착했니죠. 도착했니 did 때문에. 묻는 말 이것도. 여기에 here. 그는 언제 여기에 도착했니? 오케이. 다 해봤는데 삼 번이 적절하네요. 십삼 번입니다. 대화에서 빈칸에 알맞은 것이네요. Hey! 부르는 말이에요. 그냥 What's wrong? 어, 뭐, 뭐 잘못됐어. 안 좋아 보여요. 뭔가 안 좋아 보일 때 이렇게 묻는 거예요. What's wrong? 뭐 잘못된 거 있어? 무슨 일이야? 뭐 잘못됐어? What's wrong? Wrong이 잘못된 이런 뜻이니까. Oh, it's nothing. 어, nothing은 아무것도 아닌 것 이 말이죠. 아무것도 아닌 것. It is nothing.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니야. It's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야. I'm okay. 나 괜찮아. 다 이렇게 말하죠. Really? 정말? 진짜야? 사실이야? You don't look good. 너는 don't look. Look 나오면 자꾸 뭐뭐를 보다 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look은 뭐뭐를 보다보다는 어떠어떠하게 보이다로 해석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보다 할 때는 look at 이렇게 많이 쓰고, 너 지금 좋아 보이지 않는데 you don't look good. 너 좋아 보이지 않아. 솔직히 말해봐. 그러니까 actually 실제로 사실은 털어놓는 거죠. 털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빈칸이라고 말하면서 뒤가 주, 뒤가 중요해요. 뒤가 I lost my bag. 나는 lost 잃어버렸다. 여기서 잃어버렸다. 뒤에 경기가 오면 지다고 지다. My bag, 나의 가방을 잃어버렸어. 이렇게 되네요. 아, 가방 잃어버렸으니까 지금 A 빈칸에 뭐 안 좋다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네. 일 번 I'm happy. 나 행복해. 가방 잃어, 잃어버려. 엄마 쫄라서 새, 가방 사면 되니까. 그런 거 개인적 의견 넣으면 안 되죠. 안 행복해. 안 행복해요. I feel terrible. 어, 나 느껴 feel terrible 뭐예요? 아주 very bad죠. Very bad.
영영사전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정말 쉽죠? 뭐 끔찍한, 잔혹한, 너무 안 좋은, 이건 한국말로 해석하면 그런 거고 terrible, 이꼬르, very bad 딱 느낌 오죠. 아, 나 너무 안 좋게 느껴져. 이 번 맞는 것 같고. 삼 번 I am proud of you. 아, 요것도 기출 몇 번 나옵니다. Be proud of 뭐뭐를 뭐뭐를 뭐예요? 자랑스러워하다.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난 네가 자랑스러워. 뭘 자랑스러워? 가방 잊어버렸는데. I'm glad you like it 했네요. 나는 I'm glad. Glad은 기쁜, 반가운, 기쁜, 반가운. You like it. 네가 그것을 좋아하니 기뻐. 네가 좋아한다니 기뻐. 아우, 네가 조, 마음에 든다니 참 기쁘다, 반갑다야. 이런 뜻이에요. I'm glad you like it. 회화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분석은 해드렸는데 입에 붙도록 여러 번 읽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입에 붙이려면요, 한 오십 번 정도 읽어야 돼요. 입에 턱 붙어야 돼. 그래 회화 되십니다. 되십니까? 자, 십사 번입니다. 어법상, 아, 어법이란 말을 쓰게 되네요. 빈칸에 알맞은 것은 문법 문제다 이 말이죠. 과거 이제 문법과 어법의 차이는, 문법은 말 그대로 이제 이 맞나 틀리나, 이게 문장이 맞나 틀리나. 어법은 어, 문, 문법상은 틀린 것 같지 않은데 전체적인 말의 맥락 안에서 이게 지금 쓰임이 맞냐 틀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어법을 묻는 게 더 훨씬 더 낫죠. 문법은 지엽적인 지식들이니까. 갈게요. My teacher made me. 나의 선생님이 made me, 나를 만들었다. 좀 이상하죠? 문장이 뭔가 이제 불완전하죠. 불충분하죠. 설명이. 내 선생님이 나를 어떻게 만들어? 나를 빈칸하게 만, 만들었다 이 얘기겠죠. 보니까 the homework again. homework는 숙제. 다시 숙제를 뭐뭐 하도록 만들었다 이 말인데요. 선택지를 보시니까 아, 다 동사 모양이 오네요. 원형을 쓰니, 과거형을 쓰니, 피피를 쓰니, to를 쓰니 이렇게 되네. 자, 뭡니까? 그렇죠. 요 made란 동사가 중요하죠. made. 또 뭐 있습니까? 그렇죠. let도 있죠. let. have도 뭐 쓰긴 합니다. 차이는 조금씩 있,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사역 동사라는 거. 목적어가 뭐 뭐 하도록. 자, 요건 중요합니다. 얘가 이 동작을 하면 여기 원형을 쓰는 거예요. 내가 숙제를 하는 거죠. 그 원형을 쓰는 거예요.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 되면 피피가 됩니다. 중요해요. 무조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기계적으로 암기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요. 사역동사가 오면 무조건 원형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원형이 오는 경우는 뭐예요? 이 목적어가 그 동작을 할 때, 능동일 때, 숙제를 하잖아 내가. 그땐 do. 근데 어떤 어떤 상황이 되었다 할 때는 이게 피피 써야 돼. 피피. 엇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do입니다. 내가 숙제를 하는 거니까.
나의 선생님은 내가 다시 숙제를 하도록 만들었다 이 말이죠. 숙제 잘 못했는 모양이 아니면 제대로 안 했건지 누구 뺏겨서 했나? 되시겠어요? let도 이제 그런 경우로 쓰이니까요. 기억하시고요. 예, 아, 예. 아, 지난번 중간에 끊어버리면 제가 십사 번까지 하고 보통은 이렇게 다 연결하는데 바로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십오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연결해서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십오 번 도표의 내용인데 도표는 최근에 와서는 없어진 어, 문, 어, 문제 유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빠르게 이제 도표부터 먼저 쭈룩 훑어보세요. 뭐 많고 적고. 어, 제일 빨리 보시는 건 이제 제일 많은 거하고 적은 거하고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일 많은 거 보니까 fast food and snacks 했네요. 패스트푸드 알죠? 뭐 데워 먹고 금방금방 해 먹는 거. 스낵은 자꾸 과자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과자. 과자 이름 보면 스낵이 있어. 스낵은 뭐예요? 간단한 식사, 간단한 식사나 간식류를 스낵이라 그래요. 그래서 극장에 가면 스낵바 있잖아. 스낵. 거기 그럼 스낵 과자만 파는 게 아니죠. 삼십오 퍼센트 제일 많고 이십오 퍼센트는 entertainment. entertainment는 뭐예요? 오락, 유흥 뭐 이런 뜻입니다. 노, 놀이거리, 오락이 오락 기계를 말하는 게 아니고 노, 노는 거. entertainment라는 거. 이런 거. 우리 연예 기획사 보면 엔터테인먼트 있지 않습니까? 이십삼 퍼센트는 transportation. 아, 고급진 단어들이 좀 나오네요. 교통, 수송, 운송 뭐 이런 뜻입니다. 예. transportation. 수능 준비하신 분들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보통 수송에 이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는 clothing and shoes 했네요. 옷과 신발, clothing and shoes, 옷과 신발. 뭔 내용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Last week, 지난주, 지난주. Week는 주예요. 주. Weekend하고 엇갈리면 안 된다. Weekend는 Saturday하고 Sunday죠. 주말. Week는 이제 아시겠죠? From Monday to Friday까지 week죠. 쭉. 지난주에 our school, 우리 학교는 ask 나왔네요. 눈으로 보니까 to나 for가 안 보이네. 물었다. 학생들에게 물었다. 요 문형 자주 나온다 그랬습니다. 학생들에게 뭐뭐를 사형식이에요. 학생들에게 뭐뭐를인데 뭐뭐를 하는 요 목적어 구문이 길죠. How 이하를 물었다. 어떻게 그들이, 그들은 학생들이겠죠. 어떻게 그들이 spend, 썼는가, their money, 그들의 돈을. 학생들이 그들이 그들의 돈을 어떻게 썼는가를 지난 주말 학교에서 학생들 설문조사했는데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물었대.
They answered, 그들은, 학생들은 answered, 답했다. 또 끊으시고 주어 동사 나오니까요. 아마 that이 빠졌겠죠. 그럼 신경 쓰지 마시고 그들은 답했다. 그들이 spend 썼다고. 자, spend 다음에 돈이 나오니까 썼다라고 해석하는 거고 뭐 시간이나 이런 거면 보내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들은 썼다 뭐를? The most 가장 많은 돈을. 아, the most 가장 많은 돈을 on blank 빈칸 위에다가 썼대요. 빈칸에 대해서 썼대요. 쉽네. 뭐였습니까? 가장 많은 거. 얘죠. 얘죠. 되십니까? 되십니까? 오케이. 그 다음 however 하지만 하지만 그들은 they spend 썼다 the least 가장 적은 the least 가장 적은 money 돈을 썼다. 어디에 썼어요? 그러죠? Clothing and shoes에다가 썼다. 이렇게 되네요. 자, the most, the least, the most, the least 비교급인데 우리 어, 죄송합니다. many나 어, much 되십니까? More, mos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음, oh sorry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세요. 아, 이거 기억해 두세요. 기억해 두세요. Many, much의 비교급은 다 more입니다. Many는 아시죠? Many는 셀 수 있는 것, much는 셀 수 없는 것. 그래서 많은, 더 많은, the most 하면 가장 많은 혹은 가장 뭐뭐한 최상급으로 쓰이죠. 가장 많은, 가장 뭐뭐한. Little 적은 양이죠. 적은, less 더 적은, 더 적은. 됩니까? Least 가장 적은, 가장 적은. 가장 적은 혹은 가장 덜 뭐뭐한. 덜, 덜하다고 없는 거라고요. 되십니까? 은근히 또 모르시는 분도 좀 있더라고요. 비교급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the most, the least 되시죠? 요 단어 transportation 꼭 기억해 두시고요. 십육 번입니다. 글의 전체 흐름과 가장 관계가 없는 문장이네요. 아, 수능 패턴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관계가 없는 문장 고를 때 맨 앞에 있는 문장이 글의 주제문입니다. 맨 앞에 있는 문장이 글의 주제문이라고. 요걸 탁 짚고 가셔야 돼요. 요걸 머릿속에 박아두고 일, 이, 삼, 사 중에 관련 없는 걸 찾으시면 빨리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Traveling, 여행하는 것은 gives you, 너에게 또 사형식입니다. 당신에게 new pleasure를 준대요.
여행하는 것은 gives you 당신에게 new pleasure 새로운 pleasure 즐거움들, 뭐 쾌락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새로운 즐거움들을 준다. 뭐의 즐거움? Experiencing, experience는 경험하다죠. 경험하는 것에 new things까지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는 것. 요때 of는 의도 되는데요. 의. 당연히 의도 되죠. 또 되지만 이렇게 해석 정말 많이 합니다. 뭐뭐에 대해. 요것도 많이 되죠. 뭐뭐 중에 뭐 one of 우리 기억나시죠? one of 뭐뭐 중 하나 할 때. 의 잘 하시는데요. 정말 이렇게 해석 많이 합니다. about처럼요. 경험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즐거움을 준다. 아, 괜찮잖아요. 새로운 것들 어디에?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세계 주변에, 전 세계 주변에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즐거움을 줍니다. 그러죠? 여행. 저도 이 기회 나면 좀 가고 싶은데 아직 애들이 좀 어려가지고. This world, 그럼 여행의 이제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계는 가지고 있다. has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 어떤 것? 또 that 이하 나오네요. 이렇게 똥꼬 찌르시고 어떤 that 이한 많은 것들. You haven't seen before. 당신이 haven't seen 봐오지 못했던, 못 봐왔다는 거죠. Haven't seen. have 피피네요. 쭉 봐오지 못했던 before 전에 전에는 봐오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 이 세상. 그러죠? 얼마나 많겠습니까? 듣지도 보지도 먹지도 못한 것들 얼마나 많겠어요. 여행 관한 거 맞네. 이 번 I'll go shopping. 나는 will 조동사 go shopping 덩어리 표현 쇼핑하러 가다 딱 붙여서 쇼핑하러 갈 것이다. 언제? Next weekend 다음 주말에. 누구랑? 나의 아빠랑. 뭐야? 여행 즐거움 얘기하는데 아빠랑 지금 주말에 쇼핑 가다니 무슨 뜬금없는 소리. 이 번. 삼 번 however 하지만 또 역접이네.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내용. 물론 뭐 그래 문제는 풀었고요. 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역접들. Traveling 여행하는 것은 might not be 이렇게 됩니다. Always 부사 끼어든 거고요. 그래서 might not be니까 뭐뭐 뭐뭐가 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Be가 원형으로 나오면 어떤 어떤 상태가 되다 정도 해석가 무난하다 했어요. 뭐뭐가 되지 않을지 모릅니다. 항상 뭐뭐가 되지 않을지는 모릅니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not always에서 우리 부분 부정이라 그래. 항상 아니다 이게 아니고 항상 아닌 거는 아예 아닌 거죠. 그게 아니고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이 뜻이에요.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다. 되십니까? 그래서 traveling might not always be 항상 enjoyable 즐거운이죠. 즐거운. 항상 즐겁지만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즐겁지만은 않을지도 모른다. 되십니까? 그러죠. 여행이 뭐 항상 즐겁. Unless 아, 저 어려운 접속사 하나 나왔네. Unless는 뭐냐면 이 뜻입니다. 아니라면 이 뜻입니다. 아니라면. 뭐가 같냐면 if not하고 같아요. If 기억나시죠? 라면, 라면. If는 만약 뭐뭐 라면인데 unless 하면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이 뜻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you prepare for it. 당신이 prepare 준비하다. 그것에 대해 준비하지 않는, 만약 당신이 그것에 그것은 traveling이겠죠. 여행에 대해 준비하지 않는다면 준비하지 않는다면 enjoyable 항상 하지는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준비 철저하게 해가야 됩니다. 뭐 또 내킬 때 떠나셔도 되지만 여행에 관한 내용 삼 번 연결되고요. 사 번에 therefore 그러므로, 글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어떡하란 얘기? You should make plan. 당신은 should 조동사 해야 한다. make까지 만들어야 한다. plans 계획들을 만들어야 한다. 즉 계획을 세워야 한다. 뭐에 대해서? For traveling 여행하는 것에 대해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네요. 되십니까? 오케이. 자, 오늘은 요 세 번으로 좀 나누어서 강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십육 번까지 했는데요. 십칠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제가 또 어, 시간 또 금방 또 만들어 가지고 빨리 같이 한꺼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또 준비하시는 분들 중간중간 끊어지면 짜증나니까 어, 다 같이 세 개 연결해서 만들어서 같이 한꺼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